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R1200GS 클러치 센서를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러치 센서를 교체한 이유는 기어가 들어가 있을 때 클러치를 잡으면 시동이 걸려야 됩니다. 하지만 클러치 센서가 고장이 나게 되면 기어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클러치를 잡아도 시동이 걸리지 않습니다. 본 차량이 지금 그런 상황인데요. 일단 기어를 놓고 시동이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을 걸고 1단 기어를 넣습니다. 시동을 껐습니다. 다시 키 ON을 하고 클러치를 끝까지 잡은 상태에서 스타트 버튼을 눌러도 시동이 걸리지 않습니다. 요 아래쪽에 있는 클러치 센서가 고장이 났기 때문입니다. 클러치 센서를 지금부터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품 클러치 센서입니다. 포장을 뜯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센서가 더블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스크루 피스도 같이 옵니다. 바이크에 장착되어 있는 요 스위치를 빼내고 신품으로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러치 센서의 커넥터를 빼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드라이버로 여기 핀을 살짝 제켜서 빼줍니다. T9mm 별렌치로 스위치를 잡고 있는 이 스크루 볼트를 풀어줍니다. 완전히 빼줍니다. 그래서 센서를 빼냅니다. 신품으로 교체해 주겠습니다. 여기 구멍이 있는데 구멍이 요 안쪽 그 돌기에 끼워지도록 체결해 주면 됩니다. 피스를 체결합니다.
제대로 체결이 되었는지 확인을 합니다. 제대로 체결이 됐으면 커넥터, 스위치 커넥터만 꽂아주시면 됩니다. 클러치 센서 교체가 끝났습니다. 자, 한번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중립에서 시동을 걸었고요. 1단 기어를 넣겠습니다. 자, 1단 기어를 넣고요. 시동을 껐습니다. 시동을 다시 켜보겠습니다. 자, 클러치를 잡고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자, 시동이 잘 걸리죠? 센서를 교체하니까 시동이 잘 걸립니다. 기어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클러치를 잡고 시동이 안 걸릴 시에는 클러치 센서가 고장난 거니까 클러치 센서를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R1200GS 클러치 센서를 교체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